안녕하세요 여러분, 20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해 어떤 기술이 각광을 받을지 트렌드를 익혀봐야겠죠? 기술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한 번쯤 들어봤을 컨설턴트 기업 가트너에서 발표한 2023 전략기술 트렌드 탑10을 살펴볼 겁니다. 아, 가트너를 처음 들어보신다고요? 상관없습니다. 알맹이만 쏙 찍먹하시면 됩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10가지 기술 트렌드는 크게 3가지 테마로 묶여 있습니다. 3가지 테마는 최적화, 규모, 개척자인데 새롭거나 독특한 타이틀은 분명히 아니죠. 경기 침체로 인한 기업들의 투자 축소, 소비 심리 저하로 인한 구매력 감소 등으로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기보다 내실을 다지고 다음 단계로의 도약을 위해 숨고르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첫 테마인 최적화부터 보겠습니다. 세 가지 기술 트렌드가 속해 있는데 디지털 면역 시스템, 식별 가능성 적용, 인공지능 트리즘입니다. 흔히 최적화라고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컴퓨터 운영체제의 설정을 변경해서 가장 빠른 속도를 낼 수 있는 작업 환경을 만들거나 카트라이더에서 드리프트 타이밍과 최단 동선을 짜서 랩 타임을 줄이는 방법 등이 떠오르는데 가트너가 올해 바라보는 최적화는 안정성에 중점을 맞췄습니다. 디지털 시스템이 고도화될수록 분산 소프트웨어 시스템 역시 발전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을 만들 때 부품들을 통으로 찍어내는 것이 아니라 카메라 모듈, 지문인식 모듈, 디스플레이 모듈 등으로 나눠서 개발이 되고 최종적으로 합치는 것처럼요. 유지보수 그리고 보안을 위해 각각의 모듈들이 정상 동작을 하는지 제조사는 알아야 합니다. 입력 A를 넣었을 때 어떤 출력이 나와야 정상인지 비정상인지 기준이 있고 식별 가능해야 합니다. 그래야 스마트폰에 문제가 생겼을 때 빠르게 문제가 된 모듈만 수리하겠죠. 입출력 데이터 기반으로 AI를 적용한다면 기업들은 문제 해결이나 의사결정에 대한 결정 시간과 운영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듈의 외부적인 영향에 대해서도 안정성이 확보되어야 합니다. 모듈이 파손되거나 고온이나 습도가 높은 환경에서 지문인식 모듈이 오작동하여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사고가 있어서는 안 되겠죠. 디지털 면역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각종 위험에 대한 AI 자동화 검출 모델이 하나의 트렌드가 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네요. 두 번째 테마는 규모입니다. 이 테마에도 세 가지 기술 트렌드가 속해 있는데 산업 클라우드 플랫폼, 플랫폼 엔지니어링, 무선 가치 실현입니다. 클라우드라고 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나요? 내 스마트폰의 사진과 동영상을 백업하는 인터넷 저장소나 업무 자료 등을 공유할 수 있는 작업 환경이란 느낌이 떠오르죠. 산업에선 이보다 더 전문화되고 AI까지 포함된 클라우드로 점차 사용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병원에선 환자의 CT나 MRI 정보를 클라우드에 업로드하면 전 세계 사람들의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어떤 질병이 있는지 판단해 준다든지 개인의 소비 습관을 토대로 최적화된 마케팅 정보를 추천해 두는 등의 서비스가 있겠죠. 이런 클라우드 환경을 무선 기술이 증폭시켜 줄 것입니다. 무선 기술에는 저궤도 위성, 와이파이, NFC, 블루투스 등의 통신 기술부터 GPS와 같은 위치 정보까지 망라합니다. 아무래도 이런 무선 환경들이 발달하게 되면 별도의 컴퓨터나 장비 없이도 클라우드 환경만을 이용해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지겠죠. 고사양의 클라우드 게임이라든지 컴퓨터 본체가 없는 사무실 환경 등 다양한 분야의 클라우드 환경이 어떻게 적용될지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 테마는 개척자입니다. 슈퍼앱, 적응형 AI, 메타버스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기존 기술들이 고정된 서비스 제공에 중점을 두었다면 새로운 트렌드는 사용자가 직접 참여하고 재창조하는 유연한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슈퍼앱 하나가 여러 서비스를 통합하는 것을 넘어 플랫폼을 꾸려 제3자가 자체 미니앱을 개발하고 게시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카카오톡도 처음엔 메신저 기능만을 제공하다가 애니팡을 비롯한 게임, 그리고 송금까지 점점 제공하는 서비스가 많아지고 있죠. 슈퍼앱이 다양한 서비스로 편의성을 제공하면서 후발주자의 진입이 어렵고 독과점 등의 문제도 발생하지만 여기서는 다루지 않을게요. 그리고 메타버스. 페이스북이 사명까지 메타로 바꿀 정도로 밀었었죠. 매년 나오는 주제라 식상하지만 올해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슈퍼앱과 메타버스처럼 사용자에게 높은 자유도를 부여한 플랫폼이 증가하면서 사용자나 환경에 맞게 변하는 적응형 AI 기술도 발전하고 있습니다. 사용자가 코딩 없이 오픈 라이브러리들을 조합해 AI 모델을 만들고 사용할 수 있는 플랫폼도 상용화될 정도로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3가지 테마 및 9가지 기술 트렌드를 살펴보았는데요. 마지막 테마이자 트렌드는 지속 가능한 기술입니다. 기술 발전도 빠르고 사용자가 주도하는 플랫폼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다양화된 환경에서 IT 서비스의 에너지와 효율성을 높이는 솔루션과 프레임워크가 필요합니다. 단순히 인력을 늘려서 해결하기엔 한계가 명확하겠죠. 제가 10가지 트렌드를 한 단어로 요약해보면 내실입니다. 한국 기업들이 올 한해 내실을 잘 다져서 재도약하기를 바라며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